안녕하세요. 방금 서울팀 연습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타악그룹 런이라고 돼 있네요. 저기서 노랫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제가 한번 조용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잘 봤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저희는 전통예술과 또 전통예술 바탕으로 해서 무용, 그다음에 타악, 그다음에 연희 이렇게 종합적으로 융합된 팀이고요. 창작 활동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런 훌륭한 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멋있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
네.
네.
특이하게 봤던 게 제가 이 북을 처음 봤어요. 이렇게 큰 북을 제가 처음 봤거든요.
아, 그러신가요?
네, 공연에도 실제로 사용되는 건가요?
네, 실제로 공연에 사용되고요. 이번에 쇠부리 축제 두드리에도 나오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무 멋있어요. <laughs> 제가 이걸 획득했어요.
오른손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해서 그냥 주먹 쥐듯이 잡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1, 2, 3, 4.
1, 2, 3, 4.
네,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번엔 1, 2, 3, 4, 5, 6, 7, 8인데 1번에만 힘이 좀 더 들어가는 거예요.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6시간.
1, 2, 3, 4, 5, 6, 7, 8.
오, 이 영화에 나오는 소리 같아요.
근데 지금 전날에 알아서 특별하고 전날 내려가지고 당일치기만 하냐, 아니면 내일 끝나고 우리 하더라도 하더라도 거기서 숙박을 한번 하고 쉬고 오냐, 이 정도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쓰이죠. 1번에만 1, 2, 3, 4. 그렇죠. 그렇게 된 상태는 이제 속도만 빠르게 하면 느낌이 달라져요.
지금 타 연주자들은 끝나고 놀다 가자.
네.
제가 이제 악기들을 만나봤는데 큰 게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쏙 들었어요. <laughs> 근데 다들 이렇게 어떻게 모이시게 된 거예요?
우선 제 꿈은 뭐 제빵이었는데 대학 갈 생각은 없었어요.
네.
근데 저희 음악 선생님, 저희 은사님이 욕을 하면 대학을 갈 수 있다.
아.
살짝 꼬셔가지고 한번 해볼까라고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대학을 운 좋게 가서 군대 준비하면서 좋은 직장에 좀 있었어요. 군대 가기 전에 좀 있었다. 거기에서 이제 만난 분들을 군대 갔다 와서도 다시 끌어모아서 하게 됐죠.
제빵 진짜 처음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도 몰랐던 사실.
처음 알았어요. 나도 처음 알았어요.
부부도 몰랐던 사실. 두 분이 부부세요.
아, 정말요? 이렇게 떨어져 계세요. 부부가 이제 이런 팀으로 활동을 했을 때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했을 때 장점은 그래도 같이 옆에 붙어 있는 거 좀 힘이 되는 거, 제가 안 되는 거를 좀 도와주는 거, 그게 있죠. 그리고 단점은 우선 제가 미안한 거죠. 코로나19가 생기면서 몇 개월을 그냥 쉬니까 미안한 거예요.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너무 이게 없으니까 같이 있긴 하지만 너무 눈치가 보이죠.
일단 장점은 마찬가지로 같이 옆에 있기 때문에 힘이 되어주는 거. 장점은 있나요? <laughs> 사실 함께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으니까 이렇게 끝까지 같이 함께 살고 있지 않을까요? <laughs>
상대 이제 경쟁 팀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 하시면
우리 1등 해야죠. 이왕 하는 거. <laughs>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서로 경쟁해서 1등을 하든 최저순위를 하든 그냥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쇠부리축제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